지금 데히야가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지금 별로 안 좋잖아. 그리고 어디다 써야 되는지 모르죠, 잘. 이런데 일단 저는 데히야가요, 떡상까지는 모르겠어요. 떡상까지. 떡중까지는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함. 그 이유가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요, 첫 번째가 뭐냐면요, 지금 우리 수메르 캐릭터 라인 봅시다. 자, 타이나리는 상시니까 뺄게요. 자, 사이노, 닐루, 알하이탐, 그리고 이제 낙원의 꽃 이렇게 있는데, 얘네들을 보면은, 자, 사이노는 원소 반응을 촉진 쓰죠. 닐루는 개화 쓰죠. 그리고 알하이탐 같은 경우는 저거 쓰죠. 발산. 근데 낙원의 꽃 같은 경우는 발화랑 만개 터트리죠. 그래서 지금 모든 프론소방 봤을 때 딱 하나 안 나왔어요. 그게 뭐냐? 연소. 이거 하나가 딱 안 나왔거든요. 그 당시 이제 제가 처음 나왔을 때 혹시나 연소 관련돼서 혹시나 쓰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렇지 않더라고. 왜냐면 버프가 없어서. 이 버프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중요한 차이가 뭐냐면요, 우리가 닐루를 볼 때요, 닐루 좋다 생각하잖아. 이번 나선에는 닐루가 카운터를 맞았지. 근데 이번 나선 말고 저번 나선까지만 해도 닐루가 개사기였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닐루가 버프가 있어서 그렇거든. 사실상 이 개화라는 이 반응이요, 안 좋아요. 왜 안 좋냐면은 데미지 자체는 과부하랑 똑같아요. 과부하는 즉시 터지는데 개화는 또 느리게 터지죠. 이러다 보니까 개화 자체 반응은 진짜 개구데기인데, 다만 이걸 좋게 만든 게 닐루란 말이야. 닐루가 가피증 플러스 그리고 즉시 터진 게 있죠. 이래서 개화가 좋아졌듯이 지금 유일하게 연소만 버프를 못 받았어. 근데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요, 이 연소가 데미지 증가한 캐릭터가 백출이라는 썰이 있어요. 그래서 이 백출이라는 캐릭터랑 데히야를 좀 같이 쓰지 않을까. 왜 그러냐면요, 데히야가 제일 문제점이 뭐죠? 이 스킬이죠. 이게 때리는 게 2.5초마다 때리거든요. 여기 보이죠? 해당 피해 2.5초마다 때린다. 이게 불부착이 2.5초면 느려요, 솔직히 말해서. 물론 이렇게 재래대검을 줘가지고 의도적으로 좀 억지로 부착을 늘리는 방법이 있긴 한데, 이거는 좀 그렇단 말이야. 이건 좀 이해 좀 잘 쓰지 못한다는 게 강하죠. 결국은 그러면은 여태까지 나오지 않은 반응 중에서 이 부착을 그렇게 의미를 두지 않고 데히야의 이런 스킬들 다 발휘할 수 있는 게 연소예요. 연소 같은 경우는 우리가 데미지를 때리면요, 우리 부착하는 게 필요가 없어요. 그냥 불은 그냥 딱 라이터만 해주면 되고, 그 다음 재료 같은 거는 풀원소야. 그래서 또 이것 때문에 이 연소 파티에서 불원소 캐릭터가 원마가 필요가 없어요. 이러다 보니까 얘는 그냥 연소 파티에서 얘에 맞게 쓰면 돼. 이런 것들 HP 챙기고 치확 집회 챙기고 이러면 돼 그냥. 이거에 좀 응원을 주는 게 뭐냐면요, 다음 버전에 또 신규 섬이 나와요. 좀 약간 좀 얘기를 하자면은 이 데히야 딜하는 거에 좀 관련이 돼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지금 연소가 안 나잖아. 그리고 얘가 수메르 라인 봤을 때 유일하게 불원소죠. 또 불원소면 연소고, 아마 이 녀석 나중에 이제 다음 버전에 백출이랑 신규 섬을 나오면은 혹시나 연소 파티에 기용할 가능성 높음. 또 심지어 얘가 연소랑 또 잘 맞는 이유가 뭐냐면요, 여기 보이는 데미지 경감이 있죠. 이게 여러분들 연소를 쓰면 느낄 텐데 자해 데미지가 뒤지게 아파. 근데 이걸 통해서 자해 데미지를 어느 정도 좀 커버를 칠 수 있어. 물론 이제 연소 데미지가 들어가다 보니까 힐러가 필요하긴 한데 그마저도 일단 백출이 힐러란 썰이 있어서 딱 맞아. 그냥 아다리가 잘 맞아. 백출 연소 플러스 힐러. 얘가 또 힐러가 필요하죠. 이러다 보니까 둘이 있으면은 연소 파티에 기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일단 제가 생각하는 떡상 루트, 떡상일지 모르겠지만 떡중 루트, 일단 이게 첫 번째고, 근데 혹시 아마 그럴 수 있어. 나왔는데 생각보다 안 좋았다 이럴 수 있는데 난 이래도 아직 가능성 존재한다고 생각해요. 이게 두 번째입니다. 자, 이게 두 번째인데, 자, 일단 우리가 지금 데히야를 생각할 때 뭔 생각이 드냐면요, 딱 시노부라든지 미코 같은 게 생각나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자, 시노부랑 미코 보겠습니다. 일단 미코부터 봅시다. 자, 미코 특성을 보면은 여기에 그런 효과가 있어요. 야이미코의 원소 mastery 1pt당 살생 가피증이 증가한다. 이게 그 당시에 얼마나 웃겼더냐면은 얘가 풀원소랑 반응해서 데미지 세지잖아. 근데 이게 번개원소 때 이게 의미 없었어. 개쓰레기였어 옵션이 이게. 그래서 그때 생각했었지, 도대체 이거 왜 된 걸까. 근데 지금 보면 이해가 되잖아. 아, 풀원소랑 같이 쓰면은 원마 증가하니까 촉진 발산 데미지 증가라고 딱 나오잖아요. 그죠? 그리고 얘도 그런 효과가 있죠. 원마 증가를 통해서 버프가 있어가지고 원소 mastery를 올렸을 때 치유량 증가가 있어요. 그래서 얘 둘이 공통점이 게 뭐냐면은 원마를 챙기는 게 있었단 말이야. 지금 이해는 뭐 이해하겠죠. 원마 챙기는 게. 왜냐면은 미코도 원마를 챙겨가지고 촉진 발산 쓰고 시노 같은 경우는 만개를 쓰죠. 그래서 원마를 챙기는 게 지금 이상하지 않아. 근데 그 당시는요, 이 옵션들이 진짜 뭐 개쓰레기였어요. 그때 당시 격변 개쓰레기였죠. 안 썼죠. 근데 얘네들은 원마를 쓰면은 효과가 있어. 얘네 나온 게 아, 원마랑 뭔가 관련이 있게 나왔구나 했었었는데 딱 지금 이게 데히야가 이런 느낌이야. 엥? 데히야 HP인데 이럴 수 있는데, 그래서요. 왜 그러냐면은 굳이 지금 이 상황에서 HP 계수가 나올 이유가 없거든요. 보이죠? HP 계수 있는 거 이런 것들. Q스킬도 있죠. Q스킬도 이런 것도 있다 보니까 전부 다 HP 관련돼 있어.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각자의 원소마다 특징이 좀 있거든요. 자, 일단 불원소. 불원소 같은 경우는 좀 그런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좀 공격력 그냥 제일 무난해서. 그 다음 이제 얼음 원소 같은 경우는 치약 CP. 그 이유가 뭐냐면은 치명타율을 높이는 성향이 있다 보니까 CP를 많이 챙기죠. 또 심지어 원소 공명이 치명타 관련된 효과예요. 원소 공명까지 치명타를 장려하다 보니까 얼음 원소는 치약 CP에 대해서 관련이 있고, 그 다음 번개 원소 같은 경우는 원충. 자, 일단 원소 공명도 원충이죠. 지금 보면은. 그리고 라이덴 시공 같은 거 생각하면 됩니다. 라이덴 시공하고 도리 같은 애들. 물론 이제 원마 챙겨가지고 딜하는 애들 있는데 그건 이제 수메르 때문에 챙기게 되는 거고, 그래서 수메르는 원마죠. 그 다음 바람 같은 경우는 내성.
이런 것들. 그리고 바위는 방어력이죠. 이토나 알베도, 고로 이런 애들 다 방어력 챙기죠. 그래서 딱 지금 한 자리 비죠. 물원소. 이게 물원소가요, 초반에는 원소 공명이 뭐였냐면요, 치유 보너스였어요. 근데 이게 어느새가 바뀌었죠. 그 당시에 언제였냐면은 야란이 나온 2.8대. 이때 물공명이요, 지금처럼 바뀝니다. HP층. 그래서 이 당시에 사람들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아, 이거 호드 파티 개 몰아준다, 어지간히 호드를 안 주고 싶었나 보다 이랬는데, 저는요 좀 생각이 다른 게, 이 원소 공명이라는 거는 이 원신의 시스템에서 그냥 이거는 원신이 섭정할 때까지 계속 가는 건데, 굳이 단 한 파티, 호드 파티 그거 하나를 위해서 원소 공명을 바꿨다? 난 이거 아니라 보거든. 그래서 또 이거에 대한 가설이 좀 도와준 게 뭐냐면은, 그 당시 물공명 바꾸기 전에 아야토라는 물원소 캐릭터 나왔죠. 얘도요 미코처럼 그런 효과가 있긴 해요. 번쩍이는 파도 피해 증가, 스택당 HP 최대치 0.56%. 물론 개수가 낮긴 해. 하여튼 HP에 관련된 게 있잖아. 그래서 보니까 뭔가 얘네가 이때부터 좀 물원소가 가지는 그 옵션을 HP 라인으로 몰아버린 것 같아. 자, 지금 물원소 캐릭터를 보면요, 다 물원소 관련된 버프가 있습니다. 자, 케니스도 있죠. 얘도 물원소가 있죠. 효과 보면은 HP 최대치의 가피증 있고, 야라는 뭐 너무 당연하고, 야란도 HP 계속 쓰죠. 아야토도 그런 게 있고요. 하여튼 모나 정도 제외하면은 바바라, 코코미, 행추, 아야토, 뭐 캔디스 다 HP 쓰죠. 그래서 얘네가 이것 때문에 HP를 몰아버린 것 같아. 근데 이 얘기를 지금 왜 하냐? 우리 데히야가 HP를 쓰죠. 뜬금없이 HP를 쓰잖아. 굳이 얘를 HP를 써야 할 이유가 있을까? 굳이 이 상황에서? 자, 우리가 미코랑 시노부 나온 때를 보면요, 야에미코가 등장했을 때가 몇 버전이냐면은 2.5였어요. 2점대 약간 후반대 넘어간 라인이었죠. 시노부가 2.7이었고. 그러면은 이때부터 약간 후반기를 준비하는 느낌이잖아. 다음에 나오는 다음 신규 지역, 다음 지역을 약간 겨냥한 느낌인데, 지금 우리가 수메르 3.5 버전이죠. 야에미코 때랑 비슷해요. 또 심지어 나온 캐릭터가 새로운 개수를 써요. HP를 씁니다. 야에미코처럼. 그러면은 딱 느낌이 오잖아. 만약에 연소 파티에 기용을 못한다면은 다음에 나오는 폰타인과 연관이 있지 않을까. 폰타인 물의 나라죠. HP 쓸 것 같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느낌상 이래서 그러면은 좀 이럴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도대체 뭐 HP 뭐 그게 뭔 상관이냐, 뭐 공명으로 오르는 거 HP 퍼센트 오르는 건데 뭐가 된다고 그러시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그런 게 있으면은 종료도 카운터 칠 수 있을 것 같아. 예를 들어 메인들 중에서 HP가 깎여야지 데미지가 증가한 캐릭터 있습시다. 이런 거 생각하면은 종료 쓰면 안 되거든. 이러면은 오히려 이때는 데히야를 쓰게 되죠. 데히야가 효과를 보시면은 대신 맞는 게 있죠. 그래서 종료는 그게 없단 말이야. 종료 실다 보니까 피를 못 깎죠. 그래서 이 피를 깎는 이 능력, 이거를 이용해서 메인딜이 만약에 이 효과를 받는다?
이렇다면은 새로운 메타도 형성되지 않을까, HP 관련으로. 그래서 일단 만약에 연소가 데히야의 루트를 타지 못한다면은 아마도 마지막 남은 거는 다음에 나올 신규적인 폰타인과 연결성을 통해서 데히야가 혹시나 떡상까지는 아니어도 떡중까지는 할 수 있는 능가성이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만든 이 영상의 취지는요, 저처럼 데히야를 장난감으로 뽑는 사람이 있을 테고, 아니면은 뭐 데히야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혹은 뭐 BT를 통해서 얻은 사람이 있을 텐데, 성능에 좀 뭐랄까 회의감을 느낀 사람이 많을 거예요. 왜냐면 너무 기대했었는데 기대감에 미치지 못하니까 데히야가. 일단 제가 이 영상 찍는 이유는 아직은 가능성이 존재한다. 그리고 원신 호요버스는 절대로 어떤 캐릭터를 낼 때 진짜 아무런 생각 없이 낸 캐릭터가 아닌 것 같다. 데히야 특히 분명히 뭔가 계획이 있을 것 같고 지금으로서는 아직은 슬퍼할 때가 아닌 것 같다. 좀만 더 기다려보자. 이게 좀 지금 제 영상의 취지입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여태까지 일단 떡중 가능성 한번 제시를 해봤는데 일단 이렇게 되면 좋겠어요. 이렇게 되면 좋겠고, 혹시라도 좀 도움이 됐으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칠게요. 예, 여러분들 데히야 뽑으신 분들 코인 한번 버텨보자. 데히야는 코인이다. 짜스!